안녕하세요. 오직 눈성형 하나만 20년간 연구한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쌍꺼풀 라인이 풀리는데요. 쌍꺼풀 수술 후 라인이 풀렸다고 오시는 분들이 적지가 않습니다. 그런데 풀리는 원인은 무엇일까요? 매몰법을 한 경우에 풀릴 수가 있습니다. 그거는 어떻게 보면 어쩔 수 없는 그런 경우가 될 수가 있겠고요. 또 하나는 절개를 했는데도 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 원인은 무엇일까요? 이분이 지금 절개 수술을 했는데 풀렸습니다. 두 번, 세 번 해도 풀리는 분들이 있는데요. 이유는 첫 번째, 눈을 뜰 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없는 경우에 눈이 풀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즉 아무리 성의 있게 잘 절개를 하고 튼튼한 실로 봉합을 해도 풀릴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. 또 하나는 눈 뜨는 힘이 약할 때, 특히 이분 보시면 앞부분이 풀려 있지 않습니까? 이 부분이 눈 뜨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쌍꺼풀 라인 자체가 지지를 않습니다. 만들어지지 않는 것이죠. 그러면 그걸 풀렸다 이렇게 보이는 것입니다. 그래서 눈을 충분히 뜨게 하면서 공간을 만들어줄 때 쌍꺼풀이 풀리지 않고 이렇게 자연스러운 라인이 나올 수가 있겠는데요. 아무리 좋은 실을 쓰고 또 풀리지 않는 실을 써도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면 쌍꺼풀이 풀릴 수 있다는 점, 그 점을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.